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아담과 하와는 본격적인 결혼 생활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두 사람은 가인과 아벨을 낳게 되죠. 근데 이 가족 사이에서 인류 최초의 살인 범죄가 일어납니다.
방금 말씀하신 그 유명한 사건, 가인과 아벨 사건이죠. 그죠? 그거는 뭘 보여주냐면 이제 죄를 짓고 쫓겨난 이제 사람들의 모습이 어떤가 우리도 기대가 되죠.
네.
그거의 사건을 보여줘서 충격적이죠. 그게 그냥 서로 싸웠다, 뭐 좀 다퉜다 그 정도가 아니라 살인이 일어났기 때문에 그게 이제 죄 지은 인간이 좋다라고 선택한 모습인 거죠. 그래서 에덴의 동쪽으로 쫓겨나거든요. 영화도 있어요. 에덴의 동쪽은 어떻게 보면 가인의 도시처럼 그렇게 하는 거죠.
네. 네.
그리고 가인도 아담 하와를 닮았어요. 왜냐하면 그 이제 미리 계획된 살인을 하거든요. 들에서 기다렸다가 이제 죽이는데 하나님이 모를 거라고 생각한 거예요. 아담 하와가 숨었던 것처럼 하나님이 모를 거라고 생각한 거예요.
맞아.
근데 우리도 기독교인도 그렇게 하나님을 믿는다 그러면서 죄를 짓는 이유가 뭐야, 사실은? 하나님이 모를 거라고 생각해요, 우리도. 그러니까 죄를 짓지 내 코앞에 있다고 생각하면 사실 못하죠.
못하죠.
근데 위에 계시니까 얼렁뚱땅 죄를 짓는 건 우리도 여전히 아담과 하와의 자손이라는 거를 증명을 해요.
네.
하나님께서는 그러니까 누구보다 되게 공평하시고 평등하신 분이시죠. 근데 이 이야기에서는 아벨의 제사는 받으시는데 가인의 제사는 그냥 거절하시죠.
네.
네.
이제 처음 들었을 때는 그냥 어? 왜? 뭐 굳이 왜 거절하시? 이렇게 가인은 아벨만큼 열심히 일하시지 않았을까 생각을 했는데 왜 그러셨을까요?
그러니까 해리도 성경은 몰랐지만 이 사건은 알고 있죠.
네, 네, 네.
그 문화 속에서, 그죠?
되게 유명하니까요.
그리고 유명하니까.
네, 네.
그래서 이제 두 사람이 하나는 피해, 뭐 아벨은 이제 동물로 제사를 드리고 이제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드려서 누구는 뭐 한 사람 피해 제사를 드려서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셨고 하나는 땅의 소산을 줘서 기쁘게 받지 않으셨다라고 했는데 그거는 잘못된 정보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소제라고 해서 곡물로 드리는 제사도 있고요.
네.
이 당시는 아직 율법을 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 법을 따르지 않아도 돼요.
그렇죠.
또 더군다나 두 사람의 제사가 동일한 종류였다는 건 두 사람 제사에 원어 히브리어로 동일한 단어를 써요. 그게 민하라는 단어인데 아벨도 민하를 드렸고 가인도 민하를 드렸어요.
네.
그런데 왜 아벨의 제사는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을까요? 그게 이 창세기 기법으로 하면 가인의 그 다음에 행동을 보면 하나님이 왜 안 받으셨는지가 증명이 되는 거예요. 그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중심에 없었고, 왜냐하면 이제 안 받으니까 가인이 자기가 잘못했다고 생각 안 하고 죄의 증거로 뭐라 그러죠? 아벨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하는 거죠. 아벨이 없어지면 자기 문제가 해결될까라고 생각하는 그 가인의 존재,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중심에 없는 거죠. 예배자가 아닌 거죠. 제대로 된 예배자가. 그리고 아까 말한 대로 핑계를 대기 시작하죠. 내가 아벨을 뭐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까?
지키는 자니까.
하나님이 알고 물어보셨다는 걸 몰랐나? 근데 반항심이죠. 그 사춘기 <laughs> 반항처럼 그런 거죠. 내가 지키는 자입니까? 그럼 뭐 하나님 뭐 속이려고 그랬어요? 덮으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시죠. 증거를. 피가 나한테 호소한다. 그러니까 할 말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왜 예배를 안 받아, 그리고 하나님이 경고를 줬어요. 네가 죄를 다스려라. 그때 이게 참 재밌는 게요. 여기서 나온 죄를 다스리라는 단어와 그 이브가 남편을 다스리겠다는 단어가 똑같아요.
아, 그래요?
그래서 헤게모니 싸움이에요. 죄를 다스리듯 이브는 남편을 다스리려고 한다는 거죠. 같은 단어가 쓰여요.
창세기 4장 4절 5절에 나오는 이 표현 중에 우리가 좀 주목할 표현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건 뭐냐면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4절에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지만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받으셨고.
아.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생각할 때 왜 제사를 안 받았지라고 생각하지만 그 이전에 하나님이 받지 않은 건 그 사람 자체라는 것이죠. 그래서 아벨을 받으시고 그리고 그 아벨이 드리는 제물은 받으셨고 그런데 가인을 받지 않으시고 그러니까 그의 제물도 받지 않으신 거죠.
네.
당연히 안 받으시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제물 이전에 뭐냐? 예배자의 중심이 어떻게 1년 동안에 양을 기르고 곡식을 기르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았느냐, 이 전체의 삶이 함께 산 제사로 드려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인은
제물은 그냥 상징적인 의미일 뿐.
마음을 담아 드리는 거긴 하지만 그러나 그 이전의 삶이 이제 녹아들이지 않고 그냥 범죄한 손으로 불평불만하는 마음으로 와서 드리면 안 받으신다는 거죠.
아, 삶이.
가인은 1년 동안 그냥 야 어디 가서 놀다가 야 예배해야 돼. 아, 물건 뭐 없냐? 야 이거 있는데 해가지고 틱 갖고 간 거고.
야, 온라인으로 예배드려, 온라인으로 이거 비슷한 거.
아벨은 예, 야, 계좌번호, 계좌 불러 뭐 이렇게 한 거고.
네네.
아벨은 마음의 중심을 늘 하나님께 여쭤보면서 살지 않았을까.
하나 더 할 거는요.
예.
하나님이 그렇게 받지 않으시니까 사실은 가인이 몹시 분해서 안색이 변했다라고 나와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자기를 들여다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에 대해서 이제 동생에 대해서 이제 내색을 하는 거죠.
그쵸.
근데 우리가 그래요. 뭐가 일이 터지면 자기를 들여다보기보다는 이제 하나님에 대해서 왜 그랬냐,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왜 그러느냐.
하나님 내가 11조 다 드렸고 내 건축헌금 드렸고 감사헌금 드렸는데 뭐가 더 부족하세요라고 보통 그렇게 연결을 하는 거죠.
할 수 있죠. 그렇죠. 그렇죠.
저는 그러면 이제 궁금한 게 그 다음으로 넘어가면 그렇게 하고 나서 하나님이 가인에게 표를 주시잖아요. 그래서 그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죽음을 면하게 하는, 그냥 우리 가차 없었으면 좋겠는데 하나님은 거기서도 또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시는데, 저는 가인에게 준 표가 이게 뭘까? 그리고 왜 그 주변에 누군가가 나를 죽이지 않겠느냐라는 두려운 마음이 왜 생겼을까? 그게 좀 궁금했고요. 표가 뭐 이마에다가 건드리지 마시오나 <laughs>
십자가가 갑자기 머리에 생겨요. 해리포터처럼.
뭐 명패를 꺼내서 암행어사 출도여처럼 뭐 이런 걸 했나. 어떤 일일까? 이게 이 부분에 대해서 되게 궁금증이 많았었거든요.
조금 이제 성경 해석이 들어가요. 그래서 이제 좀 학자적인 견해가 들어가긴 하는데 왜 하나님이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해놓고는 왜 마음을 변하신 걸까?
예. 네. 예. 네.
왜냐하면 가인이 가서 성을 쌓고 잘 먹고 잘 살잖아요.
예, 예.
사실 문명을 이루거든요.
예.
근데 이제 거기에 하나 변수가 있어요.
음.
가인이 한 말이 있는데 13절에 뭐라고 하냐면 가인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 죄벌이 지기가 너무 무거우니라 라는 말을 해요.
음. 예. 예, 예.
이게 이제 원어로 보면 아본이라는 단어거든요.
예.
그게 이제 형벌도 되지만 죄악도 돼요. 그럼 무슨 뜻이 되냐면 하나님 내 죄악이 너무 무겁습니다. 그러면 약간 뭐가 들어가죠? 약간의 자기 죄를
회개, 반성.
내가 뉘우침.
뭐 회개까지는 아니더라도 약간의 뉘우침과 인정까지는 들어간다라고 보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왜냐하면 그 유리하는 자가 되지 않는 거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학자들도. 그래서 이 단어를 조사를 해보는 거예요. 우리가 해석, 왜냐하면 이건 번역이거든요. 번역이 잘못된 것이 있을까 했을 때 이 죄벌이라는 단어가 또 한 가지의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내 죄악이 아본, 그게 너무 무겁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다음에 해주는 게 뭐예요? 나를 쫓아내면 그 이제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건 아벨의 족속들이겠죠.
예. 표를 줘서, 예.
그를 아벨 패들은, 그렇죠.
그쵸.
아, 아벨의 패가
족속들은 당연히 가인을, 그럼요, 복수하려
복수하려 하겠죠.
있었겠군요.
하겠죠. 그게 나눠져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러면 표를 주겠다.
예.
그럼 이 표가 뭐야?
예.
그 표는요, 어쩔 수 없어요.
예.
우리는 말씀 속에서 찾아야 돼요. 그러면,
있어요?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잘 들어보세요.
예.
이게 이제 핵심인데, 근데 그 표를 주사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죽임을 면하게 한다.
네.
그래놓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가인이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를 해요.
예.
그래갖고 이제 문명을 이루잖아요. 가인 성을 어떻게 보면 만드는 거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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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거를 많은 학자들이 뭘로 보냐면요.
도피성.
어떻게 알았어요? 도피성으로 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죄를 진 사람들이 나중에 도피성으로 가서 정당한 재판을 받게 돼 있는 제도가 나중에 나와요.
예. 그렇죠.
그런데 이 창세기는 오경을 염두에 두고 쓴 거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표가 뭐야? 아무리 추측해도 그건 답이 안 나와요. 그러나 이 문맥 속에서 결과를 보고 얘기를 해보면 답이 나오는 거예요. 이거는 도피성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여기에서도 다시 한번 그 잠깐 제 죄가 너무 무거워요.
잘못했어요. 이 한마디로.
조금 듣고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라고 하니까 도피성에 일단 살 수 있게 해준 거예요. 그러나 나중에 보면 이제 하나님의 이름을 비로소 부르는 자들이 나오죠.
네.
그럼 가인의 성은 하나님은 섬기지 않는 자들의 성인 것을 추론까지 가능한 거죠.
예. 4장 26절에 보면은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하는 부분은 가인 쪽은 아니고 아벨의 자손들이
내 자손이 아니고, 그렇죠. 아벨을 대신한 또 자녀가 낳잖아요.
셋의 자손들. 셋.
셋의
그러니까 그렇죠.
셋의 자손.
자손들이 그제서야.
셋의 자손.
그러니까 저는 비로소 이름을 불렀다 그러니까 아벨 때도 불렀었는데 왜 이제 와서 불렀다라고 하지?
그렇죠. 네.
그래서 혹시 다른 시간이 걸린 거네요?
굉장히 많은 인구가 불어난 거죠. 그러면서 이게 이제 여기서부터 또 분리, 이 분리가 창세기에서 1장에서만 시작된 게 아니에요.
아, 예,
이제는 가인의 자손과 아벨을 통한 또 그 대신한 셋의 자손으로 갈라지죠.
예, 음,
아니나 다를까 창세기 5장에 보면 계보를 따라가는데 그 아담의 아들이 누구가 돼요?
음, 네, 예,
셋.
셋,
셋이라 그러잖아요.
예.
예, 예, 안 나오죠.
가인 얘기가 안 나오잖아요. 그럼 이미 창세기는 셋의 계보를 이제 선택된 계보로 가기로 했다는 걸 우리한테 간접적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예, 갖고 가는 거죠.
창세기를 통해서 세상의 기원, 인간의 기원, 그리고 죄의 기원까지 알아봤습니다. 연약해서 유혹에 쉽게 넘어가고 동생을 시기해서 살인까지 저지르는 우리 인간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또 다른 언약을 통해서 관계를 계속 이어가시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있었던 그 은혜를 충분히 경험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어떠셨어요?
인간이 하나님이 만든 존재인데 하나님을 너무 우습게 하는 거 아닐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눈 감아 주시는 그 모습이 너무 죄송스럽고 염치 없는.
아, 너무 아쉽습니다. 양영주 목사님 오늘이 마지막 시간이었어요.
자, 째려보는 거 보이시죠?
창세기에 관해서 <laughs> 더
<laughs>
저를 째려보지 말고 저쪽으로 째려보시면.
나오라는 압력. <laughs> 아니, 그리고 새로운 시각도 알게 됐고 이단들이 어떤 것을 이용하는지도 저는 완전히 새롭게
<laughs> 네.
그러니까.
알아가지고 너무너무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양영주 목사님과 다시 만날 날 기대해 보면서 저희는 다음 주에 더 재미있고 흥미진진한 성경 이야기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